여기는 알포인트 고립 백사십오 일째. 우리 소대원들이 점점 더 미쳐가고 있다. 어? 일병! 일병 왜 이래? 일병 정신 차려! 일병!
아, 귀에 물 들어갔어요.
어?
아, 어, 아, 왜 이렇게 안 빠지지, 진짜.
야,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?
아, 어, 어 빠졌다. 아, 따뜻해. 아, 나, 아, 어, 상처가 더 심해졌습니다.
뭘 따뜻해 지금 이게 뭐 하는? 아!
의무병, 의무병.
아! 아!
충성.
이 친구는 미치지 않았겠지?
그렇습니다. 의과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엘리트 중 엘리트입니다.
그래, 내 상처 좀 봐주지.
자, 빨리 치료를.
예, 몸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어떠십니까?
지금 복통이 너무 심하네.
아, 그럼 내시경 검사를 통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어, 그래 그래.
그 전에 해야 될 게
뭔데?
어떤 걸 해야 되는지 빨리 얘기해.
아, 아, 그 뭐지?
어? 왜, 왜, 왜?
아, 그, 아, 나 그 옛날에 그 태권도 다닐 때, 아, 거기서 제일 높은 사람 있었는데, 아,
어, 태권도, 어, 관장?
어.
예, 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
어허!
야, 아니, 아니, 뭐 하는 거야?
관략 그래 힘 빼셔야지. 많이 나온다.
뭘 힘을 빼?
아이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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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관장 안 해. 그거 다른 방법 없어?
다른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.
어, 있네. 그래, 어떤 방법인데?
아, 아, 그 뭐지?
어? 아, 왜 또?
아, 뭐야?
아,
그, 그 나 옛날에 목욕탕, 목욕탕 갔는데 거기 온몸에 문신하고 그 머리 짧고 어이, 어디선가 형님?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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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직!
이렇게 하는 사람 있었는데, 아.
어, 어.
예, 조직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? 야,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?
엘리트 출신 당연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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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라고! 야야야야야, 알았어. 조직 검사 받을 테니까 그 뭐 부작용 같은 건 없지?
있긴 있습니다만 뭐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닙니다.
어, 그래.
다행이다.
부작용이 뭔가?
아,
아, 아우,
아유 계속 까먹어. 진짜 뭐야?
아, 아, 그 뭐지?
답답해.
아, 어, 난 너 이거 먹어, 나 이거 안 먹어.
어,
아, 예,
오, 죽이다.
야, 웬 죽이야?
어, 어, 왜, 어, 뭐.
고마워. 어. 에? 야, 왜 이렇게 써, 죽이?
예, 죽습니다.
어?
와, 그게 무슨 부작용이야?
야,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? 야, 네가 죽었어, 일로 와.
아야, 잡으십시오, 잡으십시오.
네가 죽었어!
아, 아, 그 뭐지? 아, 이게 깡총깡총 그, 어, 그리고 어, 토끼잖아.
어? 어, 토끼. 어, 어. 어, 자.
나 도망가야지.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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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잡아, 잡아!
어, 야, 야, 뜨거. 아유, 잡으십시오. 진정하십시오. 아유, 진짜.
이게 뭐 하는 거야? 대체 구조대원은 언제 오는 거야?
에이, 진짜.
어,
어, 잘 계셨나?
어, 어, 누구십니까?
나는 구조작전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실패한 적 없는 유난민 대령이다.
대령님, 이렇게 아무 대책 없이 있다가 우리 다 죽는 거 아닙니까?
죽긴 누가 죽어!
어.
우리 야간 정찰조가 적군의 본부 사진을 찍어왔다.
어? 역시 야간 정찰대답구만.
그럼,
밤에 찍었다면 적들도 눈치채지 못했을 겁니다.
그럼 이것만 있으면 적등의 행동을 모두 파악할 수 있다.
와!
아, 저것만 있으면 살았어.
우리 살았어. 우리 살.
자, 봐!
어?
적들이 다 이게
저, 이거 너무 깜깜한데요?
너무 밤인데 저거는.
그럼 이렇게 하면 좀 보일래나 이게?
그게 안 보여요!
죽는 건가?
아유, 진짜 뭐 이런 걸 가졌어. 아유, 정신 차리십시오. 내려.
너나 정신 차려 제발!
아, 예, 아유.
여긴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낮엔 덥고 밤에는 엄청나게 춥다.
곧 밤이 올 텐데 추위를 어떻게 견딥니까?
걱정하지 마라. 이 주변에 있는 낙엽을 덮어서 체온을 유지하면 된다.
어,
이 앞선 전투에서도 다 이런 방법으로 살아남았지.
어, 나가 여기 있습니다.
뭐해? 빨리 덮자고. 빨리 덮어.
자, 이거, 자, 자, 이거 좀,
좋아. 빨리 덮으란 말이야. 빨리.
와! 어.
얘 죽었어요.
그럼 난 죽는 건가?
아, 진짜!
저기요!
윤대령님!
살려줘요!
살려주세요!
아, 나 정신
살려줘!
살려주세요!
나갔어, 진짜.
어,
살려주세요!
누구세요?
적군에게 붙잡혔다가 도망쳐 나왔어요. 아군을 만나서 다행이네요.
우리도 방법이 없습니다. 이틀 뒤면 적의 총 공습이 있을 거예요. 우리 다 죽었다고요.
그럼 이렇게 그냥 손 놓고 있을 거예요?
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요? 이틀밖에 없는데.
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무박일 여행 패키지인데요.
어?
에?
여기 갔다 와서 공습받기 좋은 시간이죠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가격이요 무려 삼만 구천구백 원.
뭐? 와.
오늘만 만날 수 있는 가격입니다. 팁 필요 없고요. 꽉 찬 일정 약속드릴게요.
아, 저 카누도 탈 수 있어요?
물론이죠. 어? 추가 비용 단돈 이십만 원만 내시면 됩니다.
뭐 이거보다 더 비싸 그게.
코끼리를 살 수 있는 쇼핑몰 예약해놨습니다.
어, 탈 수 있어요?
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?
어, 저기 커플 할인도 되나요 혹시? 그 커플, 내가
물론이죠.
야, 뭐 커플 안 사요.
커플 할인.
타이!
어?
사격 훈련하고 탄피 잃어버려라.
어?
와, 안 돼! 안 돼!
안 돼요, 안 돼.
그 타기 전에 다 못 산단 말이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지쳐서 그랬어요.
괜찮아요.
죄송해요.
자, 곧 밤이 올 테니까 우리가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서둘러 출발하지.
네, 그게 알겠습니다.
어.
아니, 이 찬 바닥에서 그냥 잔다고요?
괜찮습니다. 낙엽 덮고 자면 괜찮을 거예요. 맞아, 맞아.
아, 여기서 잘 수 없어요.
그럼 어떻게 해요? 전시 상황인데.
이럴 때 필요한 게
뭐가? 예?
옥장판!
옥장판인데요.
안 사요, 안 사!
와!
그냥 가지세요.
어? 진짜로? 이거 왜요?
대신 추천인에 제 이름만 써주시면 되는데요.
에?
다음날 아침 눈을 떴는데 통장에 돈 쌓이는 거 보셨어요?
어, 말이야?
저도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요. 네 분만 모셔오시면 바로 부자 되는 겁니다.
어, 어, 저 상은아 오랜만이야. 어, 결혼하는 거 아니고, 어, 저 돈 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.
어?
아니, 아니, 아니.
뭔 소리 하냐 지금. 안 사요!
헤이! 내일 사단장님 새로 와서 저 산만 없으면 경치가 참 좋은데 해서 산 깎아라.
어. 안 돼! 그거 안 돼!
이봐!
그거 안 돼!
나 가슴이 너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.
어, 어! 가슴이 답답하고 죽을 것 같아.
빨리 도와줘. 가슴이 너무 답답해. 어, 빨리. 어, 너무 답답해.
답답할 때 좋은 거!
답답한 가슴에 뽕!
어, 어?
어?
자기 가슴 보고 있자면 답답하시잖아요. 가서 붙여만 주시면요, 프라이드가 up up up!
죽는 건가?
보셨어요? 제 라인에 죽는 거.
아, 진짜 다들 미쳤어.